안녕하세요. 오늘 해설을 맡은 임강현 해설, 바로 옆에는 지금
캐스터 김우진입니다. 네, 지금 좌측에 의사국대, 오른쪽에 계명의대 아틀라스.
시작했습니다. 오늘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김우진 캐스터?
아, 지금 의사국대의 저력이 상당한 걸로 지금 앞 경기에서 파악이 됐거든요.
아무래도 저희가 확실한 언더독 포지션이다 보니까 뭐 이겨야 된다 그런 거에 대한 부담감 좀 덜할 수 있어요. 오히려 저희가 증명하는 위치가 또 언더독이기 때문에 이 선수들 말씀드리는 순간 킥을 한번 올려봤네요.
네. 아, 이석훈 선수 지금 비패를 먹고 왔기 때문에 상당히 속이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증명한다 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증명하는지 봐야 되고, 일단 확실히 보면 왼쪽은 라인이 좀 잘 갖춰져 있어요. 아까 딱 4-4-2 딱 나눠준 거 봤었거든요. 그에 반해 우리 팀 진영 지금 나쁘지 않아요. 지금 미들이 확실히 공간 잘 채워주고 있어요. 이러면 이제 공격이 넘어오기 힘들잖아.
의사국대 4-4-2인가요 지금?
이제 저희가 계속 고등학교 4-4-2로 하는 것 같아요.
아, 4-4-2 치고는 사이드를 좀 좋게 쓰는 편 아닌가요? 미들을
4-4-2가 사이드 적게 쓰지. 아, 아닌가?
제 해설의 전문성이 살짝 <laughs> 의심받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사이드 전술 아닌가요? 4-4-2는?
그런가? 네, 미안. 나도 모른다.
<laughs>
스로인 파울 지적하네요.
드로잉 파울이었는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갑니다.
맞아, 맞아. 넘어갑니다. 플레이 하려면 이제 안 끊기고 계속 해야죠.
네.
아,
카메라가 굉장히 어렵네요.
다시 잘 잡아줘야 돼요.
잠시.
센터백? 센터백? 센터백 어디야? 센터백 높다. 높다. 높다, 높다, 높다. 뒤 커버해줘야 돼, 뒤. 뒤 커버해줘야 돼, 뒤.
지금 가련
아, 저분이 빠르셔가지고 다 털린단 말이야. 동영이도 털릴 정도면 사실 그냥 수비는 다 뚫린다 봐야 되거든요, 1대1은.
아,
그럼 이제 커버를 해줘야 되는데 이런 판단이 되게 중요하죠.
네, 지금 카메라 화면이 중계상 원활하지 않습니다. 찍고 있는 사람이 무려 본과생이기 때문에 양해 바랍니다. 저희 땐 이런 거 안 찍었는데 말이죠.
이런 거 잘 어울리잖아.
네, 제가 해야죠. 아, 이유재 선배님 대구시 의사회죠.
근데 나쁘지 않아. 확실히
나름 잘 버티고 있네요.
잘못한 게 아니라 확실히 수비는 잘해.
좋아요.
저희 아틀라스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로 새로 빌드업을 하면서 수비 조직력이 굉장히 좋아졌죠.
아주 좋아졌지.
예, 지금.
근데 지금 반코트 양상도 아니고 반코트도 아니야 아직. 압박도 지금 다 같이 가는 걸 사실 약간 좀 잘 안 돼가지고 지금도 보면 이제 다 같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때는 압박은 확실히 훨씬 잘해요.
아, 나이스 인터셉트고요.
그렇지, 찔러 찔러 찔러야죠.
전진해야죠, 전진해야죠.
아, 봤네요. 네, 찌르는 판단까지 좋았어요.
좋은 패스였습니다.
아까 영대에서는 이게 찌를 타이밍에 안 찌르더라고요. 그에 반해 우리에서는 좀 늦었지만 그래도 찌르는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것부터가 더 좋지 않나 싶습니다. 1대1 소통해야죠.
아, 나이스 킵.
방금은 윙크한테 소통 좀 해야 됩니다. 네, 장현이가 이제 끌고 올라오고 높이 올라오네요. 석훈이
가운데 많아요? 가운데 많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우, 멋진 플레이.
여기까지 올라오면 지금 저희 공격이 많았거든요. 방금 같은 장면 계속 나오면 좋겠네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찍는 거 굉장히 어렵네요. 이게 화면으로 공이 잘 안 보여가지고 위아래 와리가리 하면서 찍어야 돼서.
그치, 화면 가려. 우리 수비는 좋아. 수비 좋아.
아,
수비 확실히 좋아. 아, 영대랑 비교해서 보니까 알겠다. 훨씬 좋습니다. 지금까지도 해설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중계 화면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거 찍는 게 처음이라 가지고.
자, 동영이가 롱킥으로, 동영이가 오늘은 계속 이제 성수가 압박하려 할 때 롱킥을 뿌려라, 이거를 오늘 좀 많이 주문했거든요.
아, 나이스 킥이죠?
오늘 방금도 그 모습을 좀 보여주는 모습. 네, 좋습니다.
아, 잘 빼줬죠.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반대 벌리면 되죠. 안 늦었어요?
한번 쉬었다가 그래도 벌려줘야죠.
안 늦었어요 아직.
네, 벌려줘야 돼요.
아, 아틀라스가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야, 해설하지 마. 쪽팔린다. 그만. 그만.
<laughs> 열심히 하시잖아.
아까 드로잉 파울 한번 진짜 봤다.
아, 정말 말해보자.
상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러던 같은 잡아. 그래 우리 팀 에이스.
재밌는데? 아까랑 비교해서 보니까 훨씬 재밌다.
니가 받으면 잡아.
아, 유나 좀 높이 올라왔어요. 아담이가.
그만큼 쉬었다는
지금 우리 그 수비는 진짜 잘 돼요. 수비는 지금 3명이서 석준이가 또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네.
와, 씨.
이거 뚫려요? 아, 이거 안 뚫리죠.
아,
아, 이거 뚫리면 안 돼요, 이거는.
아, 뭐죠 이건?
방금 찌르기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자리를 잡고 있던 상황이어서 수비도 많았고.
아,
핸들 뭔가 조금씩 조금씩 한 템포씩만 더 빠르게 공격 전개된다면 골까지 나올 수 있는 상황.
나 여기서 뺏기는 거 처음 봤어. 근데 안 뺏겼네.
어,
어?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이스 킵.
맛있게.
잠깐만. 이거는 좀 안 돼요. 지금 박스에 3명 있었는데.
동현아 봐.
아, 저 위험해요, 지금. 빠르고 좀
오, 키퍼 반응도 못할 뻔했죠 지금.
오른쪽 DD긴 하네요. 동영이가 많이 콩 해주네.
당연히 수미네.
아, 수미로 세웠구나. 왠지 너무 앞에 있더라.
아니 센터백 맞다.
그렇네. 근데 오늘 엄청 앞에 있던데. 동영이가 뭐 했나봐. 뭐 하라고.
아니 우진이가 센터백이네. 수미 맞네. 거기 좀.
아.
야 온다 온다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어?
이렇게.
야, 이런 전개, 근데 우리한테서도 이게 나온다는 게, 아, 이런 전개 나온다는 게.
근데 저거 왜 공을 피해가 유난? <laughs> 공피해 살림. 나는 안 받았어, 못 받았을 것 같아. 다행이다 언제
근데 아드레날린 폭발하는.
갑자기 올라오는 그의 헬기. <laughs> 우리 몸 오른. 사실 내일이 제일 중요하긴 해.
맞지?
내일 돈이 걸렸잖아.
아, 근데 롱킥 우리. 아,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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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오요요요요요요요.
아, 동영이 잘 막았다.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야, 심연은 심연아 주시겠다.
심지어 나더라고 40분 내내 얘기했는데.
아, 나이스 터치.
찔러, 찔러. 아, 찌른 타이밍 좋았어요. 타이밍이 좋았어, 타이밍.
잡을 수 있나? 잡을 수 있나?
저 사람 우사인 볼트다.
<laughs>
타이밍 좋았어, 타이밍.
동현이 뛸 수 있으면 내일 유난히
혁준이가 톱인데 수비까지 좀 열심히 해줘가지고 가운데 수비는 확실히 잘 되는 것 같아.
내일 최소
혁준이 형이 상당히 이제 traditional한 톱으로 지금 <laughs> 스타일이.
못 잡은 거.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되나? 아,
상현이가 선택. 죽어, 죽어, 죽어 가. 아.
당연아 확실하게.
너무 지금
당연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너무 얼어 있다.
계속, 계속, 계속 지금 뒷공간 때려. 계속.
나다나 안쪽으로, 나다 안쪽으로.
안쪽 막아야 돼, 안쪽, 안쪽.
오이 뿌이 뿌이 온다 온다 온다.
어, 나이스 동영.
야,
야, 동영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야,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오 nice nice nice.
어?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커트라인 드리블 뭐야?
야 슈.
베일이야? 아니 베일이?
아니 개인인 줄? 아니 뭐야? 아니 미쳤네.
아니 여기 봐 뭐야 지금?
아니 나갈 줄 알았어.
줄타기의 신이었다.
아니 진짜 미쳤다.
아니 방금 너무 놀라서 못 찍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놓쳤네.
<laughs>
아니 너무 아쉽다.
나 이때까지 축구하는 보면서 제일 신기했어. 나다이 잘했어.
양발 드리블.
아니 로버트슨이야 로버트슨.
양발 드리블.
완전.
아, 이거 앙상블에서 다리 친 거 아니야?
라인발 양발 드리블.
공 나간 척.
아, 개인적으로 좀 안 좋아 보이는데?
확실히 그 우재 형이 좀 고생하시는 게 보여. 지금 미들 숫자 많거든요. 지금
풀파워 지금.
가운데로는 도저히 전개를 안 내주겠다.
나다 더 붙어 있어, 더 붙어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롱킥 나오고 사이드로 이렇게 전개 많이 하고.
공 받을 때, 공 받을 때부터 공 받을 때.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자, 지금 보면 우리 가운데 지금 5명이야, 5명. 석준이까지 내려와가지고 윙도 좁히고.
혁준이 형이 내려와서 많이 도와줘가지고. 아이고.
그래가지고 롱킥을 잘 막아야 돼 지금.
야, 라인 땡겨, 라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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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앞으로 땡겨, 라인
일단
어
땡겨.
공중볼 싸움 또
라인 봐야 되는데 동현이 라인 봐야 되는데.
저 라인 땡기는 거 아니야? 나나 보여줘, 보여줘, 나나 보여줘.
보여주나?
천천히 천천히.
야, 동현아 천천히, 동현아 천천히.
야.
아이 아이 아이.
저 잘한다.
앞으로 들어가 줘야죠. 앞으로 들어가 줘야죠.
저 뭘?
침투해 줬어야죠 앞으로.
우. 유난히가 왼쪽 장난
우리 가운데 너무 없어. 받아줘.
나다나, 나다나, 나다나.
나나 어디 봐, 나나 어디 봐, 나나.
네. 지금 뒷공간만 지금 계속 조심하면 유리한 상황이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까
인정? 옛날부터 참았지만 이걸
아, 네, 해설님. 방금 제 레이더에 저보다 어린 사람이 포착이 됐어요 지금. 저보다 어린 사람이 지금 카메라를 안 들고 다리를 풀고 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같이 하시죠 이거.
아, 예, 좋습니다.
어려워가지고.
그런 멘트 다 녹화되는 점 유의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좋은데? 왜 잘하지? 잘해.
너 잘하네, 잘하는 잘하지. 말을 그런 식으로.
<laughs> 해설님 그런 멘트도 좀 녹화되는 점.
윤강현, 윤사고 출신 윤강현 왜 그런 말을 하죠?
갑자기 멈춰.
나이스!
확실히 수비를 진짜 열심히 해줘.
야, 오른쪽 봐, 오른쪽 봐.
아이고.
윙이랑 톱이 수비를 진짜 열심히 해.
라인 땡겨, 라인 땡겨. 업이다, 업이다.
어.
어요.
어.
걷을 때. 아!
뭐야?
유진이. 걷을 때.
저쪽에서 중심이야.
첫 실점인가요?
까비, 까비.
몸 돌기가 사실 힘들긴 하지, 걷을 때.
그냥 밖으로 잘라 했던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나도 가끔씩 실수.
몇 분째야?
지금 12분쯤.
교체, 우리 교체 있나?
어이 어이.
작년에 축구가 굉장히 예쁘네요.
카드 샀었다 했던 것 같아, 1학기 때.
아, 그래요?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저 누구야?
패스 되게 정확하고.
저 누구야?
우진이?
11번?
시작이지.
아, 11번.
아, 지켜냈고.
아, 권우진이구나.
응, 응.
아, 지켜냈어. 좋아, 좋아.
온다 온다 온다.
저런 귀한 분.
좋아, 엄청 좋아.
32번이었구나.
너?
아,
아니.
저래 저게 왜 안 되지?
네, 그 때리는 게 때리니까 잘 안 되지.
우리가 가르쳐야 돼. 저런 킥이 아니고 패스 아니야.
이거 무남에도 딱 일부러 가는 스타일.
나이스.
응?
오!
나이스.
왔다!
됐다.
왔다 왔다. 우진아 우진아.
오.
어, 미안.
어이.
아, 좋네.
아, 아, 굉장히 집중한다.
나이스.
아, 이게 찍는 게 어려워.
어, <laughs>
<laughs> 저기 잘 안 보여가지고 약간 위아래 와리가리 하면서 그죠?
음,
뛴다.
딱 중앙선 기준으로.
야, 짧게
어, 저기구나.
어? 지금 축구가 좀 위험하다, 근데.
그러니까 이게 어렵다.
야, 이거
아, 제가 하겠습니다 그냥.
어,
지금 머리 맞으면 괜찮나?
사람 봐야죠. 나나이 사람 봐야죠. 아, 사람 봐야죠.
아, 나이스 킥.
야, 동현아 달라고 해.
앞에 동현이! 앞에 동현이!
내려와서 봐. 내려와서 봐. 내려와서 봐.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야, 오른쪽 윙 왜 안 뛰어?
좀 더 빨리 뛰.
나보나. 앞에.
오른발이
아, 왼발.
나이스.
어?
나이스.
앞에서 잘 싸워주네.
오, 야.
어우, 좋아.
아이고.
앞에서 잘 싸워줘요, 앞에서. 잘 싸워줘요. 뒤에 온다. 그쵸?
아이고.
어. 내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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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수비는 많아. 수비는 훨씬 많아. 4, 5대 2야, 5대 2, 5대 2.
안에 살아, 안에 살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지금 수비까지 계속 다 밑에 있어서 5대 2야, 5대 2.
걷어, 걷어! 나이스!
나이스. 리더기 좀 열심히 뛰어서 힘들 거예요.
힘들 거야.
좋네.
아, 동현이 형 힘들었는데.
조성이가 왜 이렇게
어.
우진 체력 있으니까 잘한다 우진이.
이게 좋은데? 이게 잘했어. 줘야지.
어, 좋아요.
오.
아, 야, 아, 까비.
이게
아, 까비용.
너무
제가 발만 넣으면 안 돼. 몸이랑 같이 해야 돼.
어.
유난히 형 항상 발 맞는 거.
그 잘하는 사람들은 다 넣고 그렇게 안 뛰어 어깨도 넣고 어깨도 넣고.
어. 그냥 손 먼저 들어가서.
아, 잘 잘랐다. 아, 까비.
아, 이게 핸들이야? 나나 라인 보면서, 나나 라인 보면서.
라인 보면서
근데
흘려주고. 붙어줘야죠. 붙어줘야죠. 나이스, 나이스. 잘 온다. 경기력 평가 한번 해보시죠. 우진 씨.
지금 굉장히 지금 1.5분 정도인데 아틀라스가 조직력을 바탕으로 잘 버티고 있죠. 개인 기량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조직력이 있으면 다 커버 칠 수 있습니다.
아쉽게,
아! 오.
아, 좋은 수비.
어이!
비율 주고.
체크 같아.
음.
여기다. 이게 이렇게 장현이도 이겨야 된다.
당연히 원래 센터백인데.
몇 분째야?
지금 18, 19분째.
아, 그러면
어,
봤는데?
오.
그러면 이거 끝나 바로 우리랑 영재랑 하는 건가? 영재까지 쉴까? 의사 팀대랑 풀 짜려고 한번 뛰어야 될 것 같은데.
기 모아가지고 한번 모아서 한번 제대로 하겠다.
엥?
어?
어, 우재해.
아이!
우재 세요.
어, 나이스.
방금 존나 좋게. 오!
오호이.
나이스. 앞으로?
이거 짱구 존나 먹고 싶은데.
어?
나이스.
깜짝이야.
저기 한 번 더 하거나 교체로 들어가거나 교체로 나와야 돼. 교체로 나와야 돼.
오!
아이고.
오!
막는 거야?
나단이야. 나단이.
오, 오케이 막았노.
와.
아.
방금
킥이 진짜 너무 좋았다.
아니, 반팔이 너무 뛰겠다.
영대가 저서 담배 피네.
얘들아 잘하고 있어.
길어, 너무 길어.
너무 길다. 이 정도 레벨 되면.
어우.
유행 아니다.
어. 어.
야, 야.
아.
반밖에 안 가네.
야.
이제 어때 뛰어보니까? 힘들어? 많이 뛰어야 돼서?
아까
뛰는 거 처음 뛰어봐 진짜.